네, 5분 추명가 해설. 이번 시간에는 자강 이석영 선생님이 그 추명가에서 말하고 있는 경금일주와 신금일주의 성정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경신일생 태운 몸은, 경금일주나 신금일주는 이런 말이죠. 과감용단하지만은, 과감용단하다는 얘기는 머뭇거리거나 이제 주저함이 없이 용기 있게 결단을 내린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견실한 기 고유하여, 견실하다, 튼튼하고 굳건하다 이런 말이죠. 그런 기운이 고유하다, 원래 가지고 있다 그런 기운을. 그래서 냉정한 편 성격이라 그랬어요. 냉정하다는 것은 차갑고 고요하다 이런 말이죠. 한문 뜻을 말하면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 경이라는 글자는, 이 글자는 원래 어디서 왔냐면 이 갱이라는 말이에요. 이 고친다는 말이죠. 그죠? 고칠 갱. 여기서 온 글자예요. 요게. 그러니까 뭘 고치느냐 하면은 그 만물이 성숙된 다음에 그거를 이제 결실이 되는 형태로 그 모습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하면은 이제 무기토 그 중재를 거쳐가지고 경에 오면은 어떻게 돼요? 음이 되는 거죠, 그죠? 양운동을 음운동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이제 단계죠. 그때는 양보나 타협은 용납되지 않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가을의 찬서리처럼 엄중하게 양을 죽여야만 음이 시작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금을 우리가 숙살지기다 그러죠. 엄숙하게 죽이는 기운이다. 그러니까 생사여탈의 권력성하고 통하죠. 또 이제 물상적으로 그 금은 뭐예요? 광석이죠. 쇠고 딱딱한 열매 껍질. 그러니까 그런 기운을 가진 금일간들은 과감하고 결단력이 있고 냉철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이제 경은 고치고 변화시키는 기운이니까 이걸 이제 혁명의 기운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금기로만 이루어진 팔자를 뭐라 그래요? 종혁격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게 혁명가들이 많다 그래요. 경금일간에.
그 다음에 이 신이라는 글자는 요거는 이제 어디서 왔냐면은 새 신자에서 왔어요. 우리 새롭다 하는 신자 있죠. 그러니까 이 만물이 경으로 모습을 바꾼 다음에 결실을 맺은 열매가 익어가지고 완전하게 새로워지는 단계가 이제 신의 단계인 거죠. 그래서 마른 나무에서 낙엽이 떨어지는 그런 단계가 되죠. 물상적으로 보면 이제 완강한 경금이 재련이 돼가지고 생산된 연장이죠. 또 다듬어진 보석. 그러니까 신금은 어때요? 세련되고 깔끔하고 차가운 기운이 된다. 그러니까 경이나 신이나 똑같이 강하고 냉정한 기운이지만은 경금이 무디고 우직한 그런 이제 기운이라면은 신금은 어때요? 예리하고 뾰족한 금의 기운이죠. 근데 신금은 특징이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하고 부드럽고 온화하게 보여요. 그래서 신금일주들이 이제 차가운데 사실은 겉으로는 잘 안 나타나는 그런 이제 경향도 있는 거죠.